토라포션 성경 읽기입니다. 샤밧 수콧, 초막절 샤밧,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사 장 이십육 절, 에스겔서 삼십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칠 장 삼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당신께서는 제게 이 백성을 올라가게 하라고만 하시고 저와 함께 보낼 자를 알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나는 너를 이름으로 알았다. 또한 너는 내 눈에 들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만일 제가 당신 눈에 들었으면 제발 당신의 길을 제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여전히 당신 눈에 드는지를 알 것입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이 나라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그가 말씀하셨다. 내가 친히 갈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를 안식하게 할 것이다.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였다. 만일 당신께서 친히 가시지 않으면 우리를 이곳에서 올라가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가시지 않으면 저와 당신 백성이 당신 눈에 들었는지 과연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저와 당신 백성이 이 지면에 있는 모든 백성 중에서 어떻게 구별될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말한 이 일도 나는 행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네 눈에 들어서 나는 이름으로 너를 알았기 때문이다. 그가 말하였다. 제발 당신의 영광을 제게 보여주십시오. 그가 말씀하셨다. 내가 내 모든 선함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나는 네 앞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리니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자비를 베풀 자에게 자비를 베풀 것이다. 그가 말씀하셨다. 너는 내 얼굴을 볼 수 없다. 왜냐하면 사람이 나를 보고는 살지 못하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보라, 네 옆에 자리가 있으니 너는 그 바위 위에 서 있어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나는 너를 그 바위 틈에 놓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지나갈 때까지 내 손바닥으로 너를 덮었다가 내 손바닥을 치울 것이고 너는 내 뒤를 볼 것이다. 그러나 내 얼굴은 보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돌판 두 개를 처음 것들처럼 깎아라. 그러면 내가 부쉈던 그 처음 판들 위에 있던 그 말들을 나는 그 판들 위에 기록할 것이다. 아침에 준비하여라. 너는 아침에 시나이 산으로 올라와 그 산 꼭대기 위에서 나를 위하여 서 있어라. 어떤 사람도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아야 하며 어떤 사람도 그 산에서 보이지 말아야 한다. 양이나 소도 그 산 앞에서 풀을 뜯지 말아야 한다.
모세는 돌판 두 개를 처음 것들처럼 깎고 아침 일찍 일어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시나이 산으로 올라갔다. 그는 손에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있었다. 여호와께서 구름 속에서 내려오셔서 거기 모세 옆에 서시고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셨다. 여호와께서 그 앞에 지나가시면서 선포하셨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 오래 참고 인애와 진리가 많은 하나님이라. 수천 대까지 인애를 지키며 죄악과 범죄와 죄를 용서하나 모든 죄를 정녕 그냥 두지는 않고 아버지들의 죄악들을 아들들과 손자들과 삼사대에게 벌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으로 몸을 굽혀 경배하며 말하였다. 이제 제가 당신 눈에 들었으면 주님, 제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가십시오. 비록 이들이 목이 뻣뻣한 백성이지만 당신께서 우리 죄악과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소유하십시오. 그가 말씀하셨다. 보라, 나는 언약을 맺고 이 땅 어디에도 어떤 나라에도 창조된 적이 없는 놀라운 일들을 내 모든 백성 앞에서 행하리니 내가 네게 행하는 그 두려운 여호와의 행함을 내가 속한 그 모든 백성이 볼 것이다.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지켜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에모리인과 그나안인과 헷인과 브리즈인과 히비인과 예부스인을 쫓아낼 것이다. 너는 내가 들어갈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어 그것이 네 안에 올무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참으로 너희는 그들의 제단들을 허물고 그들의 석상들을 부수고 그들의 아쉐라상들을 잘라버려야 한다. 참으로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아야 한다. 이는 여호와 그의 이름이 질투라. 그는 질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너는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않도록 하여라. 이는 그들이 자기 신들을 따라 음행하고 자기 신들에게 제사드리고 너를 불러 내가 그의 희생제물을 먹을 것이며 내가 내 아들들을 위하여 그의 딸들을 취해서 그의 딸들이 자기 신들을 따라 음행하며 자기 신들을 따라 내 아들들도 음행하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너는 네 자신을 위하여 주조한 신상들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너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아빕월 기일에 칠 일 동안 내가 네게 명령하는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 이는 그 아빕월에 내가 미츠라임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태를 처음 여는 모든 것은 내 것이다. 그리고 내 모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의 태를 처음 여는 수컷은 내 것이다. 나귀의 처음 난 것을 너는 양으로 대속해야 한다. 그렇게 대속하지 않으려면 너는 그 목을 꺾어야 한다. 내 아들 중 모든 맏아들을 너는 대속해야 한다. 그들이 빈손으로 내 앞에 나타나지 말아야 한다. 육 일 동안 일하고 칠 일째에 너는 쉬어야 한다. 밭갈 때나 추수할 때나 너는 쉬어야 한다. 너는 밀 수확의 첫 소산물로 칠칠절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수장절을 그 해가 바뀔 때 지켜야 한다. 일 년에 세 번씩 내 모든 남자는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나타나야 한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내 경계를 넓힐 것이다. 내가 일 년에 세 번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보이려고 올라올 때 어떤 사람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할 것이다. 너는 내 희생제물의 피를 발효된 것과 함께 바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유월절 희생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아야 한다. 너는 내 땅의 첫 소산물 중 가장 좋은 것을 내 하나님 여호와의 집으로 가져와야 한다. 새끼 염소를 그 어미젖에 삶지 말아야 한다. 에스겔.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는 날에 주 여호와의 말씀, 내 노가 맹렬히 타오를 것이다. 내 질투와 내 불같은 진노로 내가 말하는데 반드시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바다의 물고기들과 하늘의 새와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진동할 것이다. 산들이 허물어지고 절벽들이 떨어져 내리며 그 땅의 모든 성벽이 쓰러질 것이다. 내가 내 모든 산에 그를 칠 칼을 부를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 각 사람의 칼이 자기 형제를 겨눌 것이다. 내가 전염병과 피 흘림으로 그를 심판하고 폭우와 우박과 불과 유황을 그와 그 떼들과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민족 위에 내리게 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자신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드러내어 많은 나라의 눈앞에 알리리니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그리고 너 인자야, 곡에게 예언하여 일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너를 친다. 메섹과 두발의 최고 지도자인 곡아, 내가 너를 돌려세워 끌어내고 북쪽 끝에서 올려 이스라엘 산지로 데려갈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내 왼손에 있는 내 활을 치고 내 오른손에 있는 내 화살을 떨어뜨릴 것이다.
이스라엘 산지 위에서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 있는 민족들이 쓰러질 것이고 날개에 있는 모든 맹금과 들짐승의 먹이로 내가 너를 주어 들에서 네가 쓰러지리니 이는 내가 말했기 때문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 내가 마곡과 안전하게 해안 지역에 사는 자들 안에 불을 보내리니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릴 것이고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때 이방 나라들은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 알 것이다. 보라, 그날이 와서 일어났다. 주 여호와의 말씀, 내가 말한 바로 그날이다. 이스라엘 성들의 주민들이 나와서 무기와 작은 방패와 큰 방패와 활과 화살들과 손막대기와 창에 불을 붙여 땔감으로 불사르며 그것들로 불을 칠 년 동안 붙일 것이다. 그들이 들에서 나무들을 치지 않고 숲에서 나무를 베지 않으리니 이는 그들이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의 약탈자들을 그들이 약탈하며 그들의 탈취자들을 그들이 탈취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 그날에 내가 곡에게 이스라엘 안에 묘지 곧 바다의 동쪽에 있는 통행자들의 골짜기를 주리니 그것이 통행자들을 막을 것이다. 그들이 거기에 곡과 그 모든 무리를 묻고 하몬곡 골짜기라고 부를 것이다. 이스라엘 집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려고 일곱 달 동안 그들을 묻을 것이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그들을 묻어 그들로 이름이 나게 되리니 내가 영광받는 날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 그들이 항상 사람들을 나누어 그 땅을 지나다니게 하며 통행자들과 함께 그 땅을 정결하게 하려고 그 땅에 남아있는 시체들을 묻으니 일곱 달 후에 그들이 찾아다닐 것이다. 통행자들이 그 땅을 지나가다가 사람의 뼈를 보고 그 옆에 팻말을 세우면 묻는 자들이 그것을 하몬곡 골짜기, 성의 이름도 하모나다. 골짜기에 묻어서 그 땅이 정결해질 것이다. 요한복음. 바리새인들은 군중이 그에 관하여 이렇게 수군거리는 것을 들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하인들을 보내었다. 그때 예슈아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분께로 간다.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고 내가 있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그러자 예후다인들이 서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디로 가려는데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한다고 하는가? 그가 헬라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 가서 헬라인들을 가르치려는가?
너희가 나를 찾아도 나를 만나지 못할 것이고 내가 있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라고 한 이 말은 무슨 뜻인가? 그 명절의 가장 큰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서셔서 외쳐 말씀하셨다. 목마른 자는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이 말한 것처럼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를 것이다. 이것은 그를 믿는 자들이 받으려는 영에 관하여 그가 말씀하신 것이다. 아직 영이 계시지 않았으니 이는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이었다. 그때 그 군중 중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을 듣고 이분이 진실로 예언자다라고 말하였다. 다른 이들은 이분이 그 마시아다 라고 말하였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참으로 갈릴에서 그 마시아가 나올 수 있을까? 성경은 다윗의 씨, 곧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그 마시아가 나온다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말하였다. 이처럼 군중 안에서 서로 의견이 나누어졌다. 그들 중 어떤 이들은 그를 붙잡기를 원하였으나 아무도 그에게 손을 대지 않았다. 그때 하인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말하였다. 무엇 때문에 너희는 그를 붙잡아 오지 않았느냐? 그 하인들이 대답하였다. 이 사람처럼 말한 자는 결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너희도 치우치게 된 것이 아니냐? 우리 지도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누가 있느냐? 토라를 모르는 이 군중은 저주받은 것이다. 그들 중에는 전에 그에게 왔던 니고데모가 있었다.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우리 토라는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가 행한 일을 알기 전에는 사람을 재판하지 않소. 그들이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도 갈릴 사람이 아니오. 성경을 찾아보시오. 갈릴에서 예언자가 일어난 일이 없소. 그러고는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아멘.